저녁에 딸기 농장에 나와 있는데 지금 이렇게 포기 간주를 하고 있어요. 진짜 스마트합니다. 지금 현재까지 생육 상태라든지 작황이 한번 어떤지 한번 들어보고요. 지금 올해 딸기 농가 분들이 또 어떤 문제가 있는지 한번 들어볼게요. 이번에 두 번째 들어가는 건가요? PB?
예, 이거 지금 두 번째 들어갑니다.
냄새는 어때요? PB69?
아니요, 냄새 별로 그런 거 없고 괜찮습니다. 예.
아, 거부감 없어요?
예. 원래 보통 다른 걸 집어넣으면, 이렇게 집어넣으면 거품이 많이 나는데, 생각보다 거품도 없고 좋아요.
네. 네. 효과는 좀 눈에 보이시던가요?
뭐 발근이라든지 잎 색깔이라든지 뭐 많이 좋아졌다고 얘기를 합니다. 예. 보통 그리고 우리가 양액재배가 아직까지 이런 것들을 해야 된다는 인식 자체가 조금 없어요.
네. 네, 두 가지가 있어요.
예.
절대 쓰면 안 된다.
예, 예, 예.
네. 그리고 쓰면 더 좋다. 이 두 가지 파가 있더라고요, 보니까.
그래서 지금 여기는 아직까지 이런 거 쓰면은 뭐 별로다라는 인식이 좀 있어서.
네. 아, 이게 쓰면 효과가 분명히 있는데 그게 좀 안타깝더라고요, 저도.
예, 그럼. 예.
저번에 넣으실 때 테라가드도 같이 넣으신 거예요?
예, 같이 넣었어요.
그리고 주변에 좀 구하시려는 분이 계신데 이게 또 내년 출시다 보니까 좀 아쉬워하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
아, 이거 저희 뭐냐, 저희 CO2 그 지금 저희가 그거 달려고 하는데 그 업체가 이거 보더만은 진짜 좋은 거라고 칭찬을 많이 하더라고요.
네. 여기가 지금 평수가 800평인 거죠?
예.
아, 500ml당 한 동꼴 200평 들어가는 거네, 보니까.
예.
올해 모종은 좀 어떠세요?
지금 모종이 지금 별로 지금 좀 간당간당합니다.
네. 네.
예.
지금 전국적으로 보면은, 네, 탄저가 좀 심하더라고요.
전국적으로 지금 별로 안 좋아가지고, 예, 지금, 예.
그리고 지금 보니까 뭐지? 멍텅구리도 좀 있는 것 같고.
멍텅구리, 그래, 작년에도 좀 피해가 있어서, 예, 지금 받자마자 바로 이 씨를 좀 집어넣긴 집어넣었는데, 아, 저도 좀 걱정입니다.
네, 작년에도 심했는데, 네.
예. 저번에 왔던 데 하고는 조금 이게 눕혀져 있던 게 약간 좀 이게 좀, 예, 예, 이제 서가지고 활착이 어느 정도 좀 된 상태고, 예.
네, 섰더라고요, 이제. 네. 활착이 잘 됐고, 지금 이제 발근제는 저희 이제 PB69하고 테라가드만 들어간 상황이고.
예. 예. 약간 빨간 것들은 햇빛이 그때 지나간 다음에 좀 받아서 했고, 지금 탄저가 와 있는 것들은 지금 뽑고 지금 다시 지금 심고 있는 중이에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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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보식무는 그럼 여유는 많이 있으신 거예요?
예. 지금 200주 정도 받아서 지금 뭐 남아서 지금 꽂아 놓고 있고, 나머지는 이제 좀 상황 지켜봐야 됩니다.
네. 와.
예. 그래도 22,000주 중에 200주면은 그건 한 1%? 1%, 2%?
그러면 선방하신 거죠.
예, 그래 지금 선방 중에 있어요.
네.
오늘 요거 하고 그다음에 혹시나 몰라서 탄저병 약 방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 그리고 여기 시나노라는 제품이 들어가는데, 이제 시나노 같은 경우에는 현재 아직 미출시 제품이고요. 이제 내년에 출시될 예정인 제품입니다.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나와 있던 친환경 그 추출물에 대한 효과가 너무 약하다 보니까 대학교 교수님이 직접 만드셨어요. 이게 대학교 교수님이 만드셔서 그런지 지금까지 테스트했던 사례를 보면은 매우 효과가 잘 나왔습니다. 그래서 보다 더 자세한 설명은 시나노를 처리하고 나서 추후에 한번 이 변하는 모습을 보고 나서 한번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.
어차피 지금 무인방제기라서 일 치는 거는 일이 아니니까.
그러니까 금방 하시더라고요, 보니까.
예. 그래서 별 그 문제 없이 그냥 해서 지금 이렇게 하면 일주일에 2번 내지 지금 3번 정도 지금 하려고 지금 하고 있어요. 예.
이거 등에 이거 지고서 이렇게 하시면은 예, 약하기 싫은데.
못합니다. 예.
<laughs>
진짜 기술. 제가 요거 설치하기 전에 여기에서 줄 해갖고 당겨서 저기서부터 골고리 들어가서 이렇게 해봤는데요.
네. 네. 네.
3시간 걸립니다. 근데 요거 하면 30분입니다.
와. 별로 할 일이 없으시겠어요.
그게 스마트팜이죠. 예.
<laughs>
심고 나면 그 딸기 수확할 때까지 다 기계가 알아서 해줍니다.
네. 네.
물도 알아서 들어가고 뭐 다 알아서 돼서 그건 좋은데, 결국은 돈이죠.
네.
돈이 인건비를 뭐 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그죠, 돈이죠.
예.
사장님 말씀하신 대로 딸기 이제 수확기만 나오면은 뭐 끝이네요.
네. 예, 맞습니다.
<laughs> 근데 왔다 갔다 보니까 벌통에다가 뭐 이상한 위에 장비가 달려 있어요.
예. 아, 저게 스마트 벌통이라고 나갔다 들어갔다 하루에 몇 번 왔다 갔다 하는지, 그 다음에 그 안에 반려팬도 있습니다.
네. 네. 네.
딸기는 추울 때 만드니까 따뜻하게 하라고 그것도 있고, 그 다음에 떡밥 무게 재서 떡밥을 얼만큼 하루에 얼만큼 먹는지 그거 다 측정할 수 있는 기계예요.
네. 네. 아.
예.
와. 단지권에서 봐야 되는데 의성에서 모든 새로운 기지 장비를 다 보는 것 같아요. 여기서 지금요. <laughs> 우리 단지권이 시설이 더 안 좋은 것 같아요, 보니까.
<laughs>
<laughs> 퇴근은 언제 하세요?
퇴근은 뭐 농민의 퇴근 그런 건 없습니다. 예. 다 일하면은 가는 거고.
어렸을 때 그래도 해가 떨어지면 퇴근한 것 같은데 요즘은 참 스마트하다 보니까 해가 떨어져도 할 일이 많네요.
아. <laughs> 예, 맞습니다.
<laughs>
원래 보통 이렇게 해지면 농약 못 치는데 그냥 방제기가 있으니까 그냥 뭐 해가 지든 뭐 뜨든 뭐 밤이든 낮이든 뭐 급하면 농약 치는 거죠.
네. 이런 안 보이는 데서 지금 포기간주를 한다는 게 참 <laughs> 믿겨지지가 않네요, 진짜 이거는.
<laughs>
와.
또 엽면 시비도 가능한 거잖아요, 또.
예, 엽면 시비도 가능합니다.
근데 응애 같은 경우는 이파리 뒷면에 살다 보니까 잎들이 맞춰야 되는데 지금 이 시스템으로도 가능한 건가요?
네. 아, 지금 여기 보면 오시게 되면 나중에 보이시겠지만 여기가 그 노즐이 두 개가 있어요.
네. 네. 네.
그럼 여기서 노즐을 탕탕 치는 여기서 와류가 이렇게 나와요.
아, 와류가,
예, 그러면 이렇게 알아서 다 묻더라고요. 예.
아.
지금 초기장 이런데 나중에 봄 되면 여기 완전 숲이거든요. 근데 안에 다 들어갑니다.
네네, 맞아요.
예.
그 약치는 재미가 있네. <laughs> 약간 더 들어가겠는데, 오히려?
<laughs> 솔직히 이걸 하면 약값은 더 들어가면 800평 사람 하면 35말, 예, 이 정도 수준 들어가는 게 맞는데 저는 그냥 50말 쳐버려요.
네네. 네. 50만.
예.
그리고 손이 편하니까 더 많이 할 것 같아요.
예, 그럼요. 그거는 뭐 말은 뭐.
네.
이래서 하나 저래서 하나 한 병 더 산다고 생각하고 뭐, 예.
<laughs>
편하게 치는 거죠.
야, 이 농업에 돈 이렇게 투자하시는 거 도시 사람들 들으면 깜짝 놀라실 것 같아요. 네.
여기 이제 딸기를 사러 오시는 분들 이제 가끔 딸기밭 구경하라고 이제 오픈을 하면 놀랍니다.
네. 네.
예.
그러니까 그 시설만 봐도 와 이럴 것 같아요.
예. 처음에 사람들이 이제 토경에 이제 언덕 이렇게 돼 있는 것만 보다가 이렇게 올라가 있는 건 봤는데 이렇게 매달려서 있는 것도 처음이라 그러고.
네, 맞아.
예.
와, 근데 딸기 사러 오시면 딸기밭 구경도 하게 해주세요?
네, 딸기 체험은 안 하는데 구경은 이렇게 보기는 해드립니다.
네. 뭐 발근제는 이제 두 번 들어갔기 때문에 한동안은 뭐 잘 진행되실 것 같고, 이제 탄저병 잡고, 그 다음에는 또 어떤 작업들이 또 이제 기다리고 있죠?
네. 지금 탄저 잡고 나면 이제 생육이 좋아지니까 러너 나올 거면 이제 러너 제거를 또 해야 되고요.
네. 러너 제거.
예, 러너 제거하면서 또 한 추석 지나고부터는 이제 이렇게 다 잎이 섰을 거니까 이제 처진 잎들 약간 좀 제거해주면서 이제
네. 이파리. 네네. 네. 러너는 좀 확보 안 해놓으시나요? 혹시 중간에 죽는 묘들이나 그런.
그것도 한번 해봤거든요.
네. 네.
러너 나오면은 바로 옆에 꽂아서 그거 해봤는데 저희는 지금 크리스마스 전 설 전까지 지금 쇼부를 봐야 된다는 입장이라서요.
네. 네, 맞아요, 맞아요. 네. 네. 아. 네.
예, 왜냐면 빨리 나와갖고 많은 물량을 나오기 위해서는 그것까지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.
네.
그냥 다 꽂고, 예, 그냥 거기 나온 대로 하고 나중에 진짜 3월달 넘어가서 이제 뭐 한다 하면 꽂아서 그것도 금방 자라니까.
아니, 그래, 네. 네.
지금 시기 때 러너를 꽂으면 이제 점점 점점 날씨가 추워지면 얘네들 생육도 이제 점점 점점 안 좋아질 거니까 그 시기 때까지 땡기기가 쉽지 않더라고요.
네. 네, 맞아요. 네. 일하방에 남기는 꽃의 숫자는 매년 혹시 틀리죠?
그렇죠. 매년 틀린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최대한 많이 남겨두려고 생각 중에 있고요.
네. 네. 아, 남자시네.
예.
무조건 11월 <laughs> 전에 쇼부가,
그렇죠. 예. 그렇게 해야 되는 게 맞고요.
아무래도 일찍 나온 딸기가 돈은 되는 게 맞으니까요, 또.
네. 많이 적게 놔둬 좋은 과 따는 것도 생각해봤지만 그걸 너무 다 따버리면 이하방도 늦게 나오더라고요.
네. 네. 제가 늦게 나와요.
예.
네.
그래서 그럴 바에는 이하방 나올 때까지 계속 꽃 달아놔가지고 그걸로 따는 거면 과가 작다 하는 그거 과 작아도 크리스마스 전이나 설 전에는 가격이 괜찮아요.
네. 네.
예.
아. <laughs> 이 농사라는 게 농가들마다 전략이 다 틀린 것 같아요.
아, 예, 예.
네.
뭐 나중에 뭐 많이 따면은 되지 않냐라고 하는데 그 많이 따는 만큼 인건비도 들어갈 거고 시간도 많이 들어갈 건데 그때 필요할 때는 그거 잠깐 들어가 가지고 와 따면 그게 더 돈이니까요.
네. 맞아. 네. 네. 맞아, 맞아, 맞아. 이게 전략이다 보니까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 못 드리겠더라고요.
아, 예.
예. 대화하던 중에 벌써 거의 다 왔네요, 지금.
예.
와. 이 농사라는 거는 어차피 하나의 사업입니다. 농가들마다 재배하는 방식이 다 틀리고 전략이 틀리기 때문에 여기 또 올봄 딸기 연구소에서는 올해 전략은 좀 초반에 승부를 보는 스타일이고요. 또 여기도 이제 두 번째 촬영이지만 앞으로 뭐 5월, 6월까지 수확이 끝나는 마무리까지 계속 오가면서 한번 재배하면서 또 탄저병을 어떻게 이겨내는지, 그 다음에 일화방에 또 얼마만큼 남기는지 이제 그런 것도 확인해 가면서 한번 자주 인사를 드릴게요.